자, 제가 go 하면 이 공간을 걸어주시고 stop 하면 멈추겠습니다. Go! 자유롭게 천천히 걸어주세요. Stop 하면 지금처럼 멈춰주시면 되는데, 다리만 멈추는 게 아니라 내가 비디오 정지 버튼을 누른 듯이 온몸이 정지해 주시면 됩니다. Go! Stop! Go! 학생들은 친구랑 같이 다닐 수도 있는데 오롯이 혼자 집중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top! 자, 이제부터는 두 가지 규칙이 더 늘어납니다. 제가 go stop 말고도 하늘, 땅이라는 말을 할 거예요. 하늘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하늘 높이 점프해 주시고, 땅이라고 얘기를 하면 손을 땅에 한 번씩 대고 그대로 가주시면 됩니다. Go! 하늘! 그대로 계속 갑니다. Stop! Go! 땅! 하늘! Stop! 자, 이제부터는 제가 하는 말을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Go! 라고 외치면 멈춰주시면 되고, Stop! 이라고 외치면은 가주시면 되고, 하늘이라고 외치면 땅을 짚고, 땅이라고 얘기하면 하늘 높이 점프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Go! Stop! Go! Stop! 하늘! 하늘! <laughs> 제가 go, stop을 외치지 않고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 한 명이 아무나 go, stop을 모두 외칠 수 있습니다.
고, 스탑,
Go.
스탑, 고, 스탑, 고.
Stop.
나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 한번 더 관심을 쏟아보겠습니다. 주변 사람들 중에 누군가가 먼저 움직이면 같이 따라서 움직여 주시고, 주변 사람들 중에 한 명이라도 먼저 멈추면 그걸 보고 같이 멈춰 주시면 됩니다. Go!
잘해주셨습니다. 박수. 자리에 앉아볼게요. 활동을 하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